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주약품이 대한견주관절학회 후원사로 참가해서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저희 부스 디자인을 새로 바꾸게 됐는데 어떤가요? 저희 시그니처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이번 학회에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영상은 일부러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촬영했어요. 이제 이곳은 런천 심포지움입니다. 영상에는 담지 않았지만 런천 심포지움 하는 곳이 곳곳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이제 arthroscopy symposium을 하는 중이고 박진영 교수님께서 감사하게도 저희 아주메디칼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내가 앞으로 이 제품을 한번 써야 되겠다 마음이 움직였던 것들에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AJUMEDICAL 박진영 교수님께서 쓰신 제품, 네, 내려주시고요.
저희가 이번 학회에 골드 스폰서로 참가했기 때문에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예, Gold Sponsorship, AJUMEDICAL, in recognition and appreciation for outstanding contribution and dedicated support to the K S E S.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을 학회를 통해 만나뵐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또 뵙지 못한 분들도 많아서 아쉬움도 컸습니다. 오늘도 저희 아주메디칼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